소노호텔 리조트 회원권 공식 분양 담당 김영관 과장입니다. 지금부터 딱 3분 여러분의 선택을 돕기 위한 소노러스와 노블리안 블랙 비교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핵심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소노러스 실속형 회원권의 특징. 두 번째, 노블리안 블랙 프리미엄형 회원권의 매력. 세 번째, 가격 and 혜택 비교. 네 번째, 어떤 사람에게 어떤 회원권이 맞는가? 마지막으로 상담 및 분양 절차, 신규 리조트 오픈 정보 안내. 소노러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국 주요 리조트를 자주 이용하고 싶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비발디파크, 델피노, 솔비치, 소노벨 단양, 소노캄 여수 등 전국의 다양한 지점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가족회원 등록이 직계가족에 한해서는 무제한으로 가능해 부모님이나 자녀도 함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입회비 부담도 노블리안 블랙에 비해 낮고 숙박일수도 연사 숙박으로 실속 있는 상품입니다. 특히 지금은 창립 특별 혜택이 적용되어 유리한 입회 시기입니다. 또한 2025년에는 솔비치 남해가 신규 오픈하고 소노캄 경주도 전면 리모델링 후 재오픈을 앞두고 있어 소노러스 회원분들도 더욱 다양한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오픈되는 신규 리조트 객실은 소노러스 전용 특별객실로 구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가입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노블리안 블랙은 프리미엄 휴식을 원하는 고객을 위한 상품입니다. 소노펠리체 하이엔드 객실, 프라이빗 라운지 이용은 물론 더 많은 창립 혜택, 객실 우선 예약, 골프장 할인 등 다양한 고급 서비스가 포함됩니다. 접대용, 가족여행, 비즈니스 목적 등 특별한 용도로 많이 선택되며 가격대는 소노러스보다 높지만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 두 상품의 핵심 차이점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멤버십 대상으로는 소노러스는 주로 가족 중심, 직원 수가 적은 법인, 노블리안 블랙은 프리미엄 고객 위주의 개인이나 법인 중심입니다. 이용 평형대는 소노러스는 전국에 있는 소노 호텔리조트의 패밀리 스위트, 신규 사업장의 신규 객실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노블리안 블랙은 전국에 있는 모든 지점의 객실과 더불어 대형 평형대의 고급 리조트 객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입회 금액으로는 소노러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 노블리안 블랙은 프리미엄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성비와 실속을 원하신다면 소노러스, 서비스와 품격을 원하신다면 노블리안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회원권은 단순한 구매가 아닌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저 김영관 과장이 고객님의 여행 패턴과 예산에 맞춰 정확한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전화, 문자, 이메일 모두 가능하며 시기별 한정 혜택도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노호텔 리조트 회원권 두 가지 상품, 소노러스와 노블리안 블랙을 비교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오픈하는 신규 리조트와 특별객실 정보까지 확인하셨다면 지금이 바로 회원권 가입을 고려하실 타이밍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주시면 언제든 내 가족 같은 느낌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나요? 지금 해주세요. 꼭이요.